잘할 수 있지?
너도 잘할 수 있지?
이 프로젝트 설계자가 나야.
나 누굴 만나러 가고 싶은데.
와, 정말 뭘 잘할 수 있냐는 걸까요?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. 이게 분명 고성희의 가면을 벗기는 일일 텐데 말이죠. 우연히 문 밖에서 들은 박영라가 얼마나 놀랐는지 입을 막고 놀랍니다. 은오가 납작한 무슨 통장 같은 걸 우진이 손에 건네주고 있어요. 받은 십억 수표를 입금한 통장일까요? 장기 매매 대금이 추적받도록 하는 걸까요? 병실에 있는 우진이가 해야 할 미션은 분명합니다. 고성희 핸드백에 몰래 넣어두는 걸까요? 스마트한 우리 은오가 작심하고 설계한 비밀 프로젝트, 과연 무슨 수일까요? 여러분 아시면 힌트 좀 주시겠어요? 아래 예측 영상도 클릭해보세요. 구독과 시청 감사합니다.